자, 노래 시작. 우!
촛불도 없어.
축하드려요.
여러분 감사드립니다.
갑자기 목소리 깔아.
<laughs> 아, 요새 컨텐츠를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<laughs>
자료를 많이 모아놨습니다. 창작의 고통입니까 그게?
그쵸.
창작의 고통이 앞머리가 없어지면 전 대머리야 돼. <laughs> 이번 주 어디까지 진행하셨어요?
지금 노란색으로 된 트랙이 좀 수정을 한 부분이에요.
네.
아, 제가 요즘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가 빌려온 고양이 아일릿.
아일릿의 빌려온 고양이.
네, 엄청 들었거든요. 들어보니까 좀 그 LFO synth가 인상적이길래 저도
들어볼까요?
끝나는 너의 인사 네 숨결 단 키스 Nothing else matter.
노래가 부러운 게 아니라
I need you call you back.
미치겠어요.
이렇게 네가 와 Nothing nothing 난 너에게 또 가. I come in your love 또 너에게 맘가 It's just this love 네 품에 안기며 You are my sweet love. 내 맘을 알까 난 너에게 또 가. I come in your love 또 너에게 맘가 Making your love 네 품에 안기며 You are my sweet love.
여기 뭐예요?
여기를 랩을 하려고 빼놨는데
그럼 이제 구성을 다 짰네요. 구성을 다 짰고 지금 들어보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 아름킴님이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한 것 같긴 해요.
감사합니다.
예, 여기에서부터 이제 수정을 해서 가는 걸 좀 생각을 해야지, 이제 더 뒷바꾸고 하면은 한 2년 있다 나올 것 같아요.
알아주셔서.
일단 제일 많이 걸리는 거는 여기 심벌인가요? 어디 환장하는 심벌 하나 있는데 저거네, 이거네. 이거는 이 곡에 어울린다고 <laughs> 생각해요?
그 붐하고 레이저 대신 넣은 거예요.
그냥 붐하고 레이저를 넣지 그랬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거는 좀 너무 안 어울리는데.
제가 밴드 음악을 많이 해서 저는 너무 익숙한 거예요. 오, 괜찮아. 이런.
그러니까 이런 거는 댄스 음악에서는 사실 이런 형태로 넣는다기보다 이렇게 퍼져버리면 뒤에 음악이 멜로디를 들어야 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소리만 들려요.
아, 지저분했어요. 어쩐지.
똑같은 거지만 리버스 형태로 집어넣어주면 소리가 이렇게 잡히잖아요. 짧아지면서 이렇게 하고 차라리 여기에다가 이펙터나
아,
이게 더 깔끔하잖아요. 이렇게 하고 여기에 원래 넣으려고 했던 뭐 붐 스타일? 충격파를 주고 싶어서 낮은 음을 쓰고 싶겠지만 낮은 음을 쓰면 안 돼요. 안 들려요. 이런 것도 지저분할 거예요. 아마 들어가면 방금 심벌처럼. 그죠, 그죠. 이런 경우에는 그냥 심벌을 쓰는 게 나아요. 아까 같은 느낌을 좀 내고 싶은데 만약에 놓고 조금 갈라져서 이걸 쓸 때 깔끔하죠, 오히려. 이런데 약간 어떤 구간 구간에 임팩트를 주고 싶다 그래갖고 이렇게 모든 걸 막 네 마디마다 계속 나오게 하는 거는 오히려 피곤해요. 이런 거에는 이런 소리가 들어가는 것보다 심벌로 다 채우려고 하지 말고 뭐 악기에서 신디사이저 계열에서 리드나 뭐 이런 큐가 뭐죠? 뭐 이런 식으로 뭔가 섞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보여주려고 하는 거라서 좀 덜 어울리는 것 같고 전혀 안 어울리지만 이런 악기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심벌이나 저런 FX가 덜 나와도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의 약간 리듬감 있는 악기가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서 키워드는 얘에서 얘로 분위기 전환인데 그걸 모든 걸 지금 타악기로 때려가지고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게 좀 시끄럽게 들리는 경우가 되는 거죠.
음, 네.
지금 나도 작업하는 게 있는데 뭐 필요한 거 많이 안 넣어도 분위기 전환되고 심벌 없어도 다 들리잖아요. 그죠? 아직 이런 FX 류도 하나도 안 넣었거든요. 좀 변화가 확실히 두드러지면 그러려면은 악기 구성이 좀 바뀌어야 된다. 지저분하죠. 이거 세 개 합쳐놓으니까 이런 식으로.
지저분해요?
뭔가 희뿌연 기분 좀 들잖아요. 목소리 깔끔해지고 베이스 라인이 좀 들리죠? 이거랑 빠졌을 때 요건 이제 베이스 라인이 좀 들리죠. 그래서 뭐 그런 형태로 잡아줘야 되고, 잠깐만 여기 또 뭐 있네요. 이거 톤이 안 어울리잖아요.
안 어울려요?
이거 괜찮아요? 없을 때. 없어도 충분한데? 여기 부머 있어가지고 너무 이 남발이에요. 이게 계속 이렇게 깔려 있으면 여기에 귀에는 안 들려도 이 밑에 대역들을 잡아먹어갖고 다 지저분해져요. 이제 뭐 슬슬 가이드를 좀 떠봐야겠네요. 뭐 본인의 얘기로는 목소리 때문에 이게 이렇다고 하니까 한번 가이드 떠보고 또 괜찮은지 아닌지 한번 봅시다. 그 산옥 언니? 알겠습니다. 한번 찾아서 모셔보시죠. 그 전에 이제 녹음하기 전에는 이 트랙들을 two track으로 좀 만들어서, 그러니까 MR만 좀 떠서 만들어야 되잖아요. 다음 시간에 알려줄게요. 어떻게 하면 가이드를 좀 더 효과적으로 잘 뜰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